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네, 저 호텔신라 82,610원에 80% 갖고 있거든요.
네. 82,610원에 80%요.
예, 근데 어제 팔을까 하다가 안 팔았거든요. 그래서 매도를 얼마 정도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고 팔려 그러면 또 그 다음날 내려가고 또 막 이러더라고요.
그 매도를 얼마 정도에 하려고 자꾸 생각을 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냥 팔면 되는데, 그냥 수익 나면 팔면 되는데, 얼마 정도 해야지, 얼마 정도 해야 될까 모르겠는데, 어머 팔까 말까, 어머 팔까 말까, 어이구 떨어진다 어떡하지, 아까 팔 걸 그랬나 이러고 있으니까 못 파는 거예요.
아, 예, 네. 맞아요.
예, 그러면 마음이 싱숭생숭해서 절대 못 팔아요.
네네.
마음이 흔들려 버리면 못 파는 게 가장 우리 머릿속에 딱 떠오르면 안 되는 말이 뭐냐면 매도할 때 아까 팔 걸 그랬다 이런 생각하는 그 순간 절대 못 팔아요.
네.
죽을 때까지 못 팝니다. 이 종목 반토막 날 때까지 못 팔아요.
아, 네.
이제 이해가 되세요?
그럼 어떻게, 네네.
어제 팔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그냥 지금 팔아야 되겠다 생각을 해야지 어제 팔 걸 그랬나? 방금 팔 걸 그랬나? 아우 아까 팔 걸 그랬다 이런 생각하는 그 순간 절대로 팔 수가 없는 마인드가 돼버려요. 그래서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당장 팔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비중도 지금 80%면 진짜 많잖아요.
아, 네.
그러면 이걸 빨리 비중부터 줄일 생각을 해야 되는데 비중 줄일 생각하지 않고 어디 파는 게 제일 좋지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제 고점이 나왔던 자리에서 팔 걸, 저기 팔았으면 수익이 얼마야, 수익금이 얼마야 이런 생각하니까 지금 못 팔고 이것도 본전 떨어지면은 아 어제 팔 걸, 어제 팔 걸 하다 보면 다음 주 되면요. 지난주에 팔 걸, 다음 달 되면요. 아 지난달에 팔 걸 계속 그래요.
아, 맞아요. 네네, 맞아요.
사람은 끝이 없어요. 그렇게 하면. 그러면요. 어떻게 되냐면 이 종목이 다시 손실로 내려간다 하더라도 아 내가 무슨 부경화 누리겠다고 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주식은 그냥 마인드 싸움이에요.
네.
내가 내 마음을 제어를 하지 못하면은 사지도 못하고 팔지도 못하고 그리고 안 사야 될 것도 막 사버리고 팔지 말아야 될 것도 팔아버리고 그래요. 막.
아, 네.
그래서 마음 관리를 잘해라라고 하는 게 시청자님이 지금 이제 필요한 덕목은 뭐냐면 어디에 팔까요 보다 뭐 중요한 건요. 내가 팔아야 되겠다 생각하는 그 순간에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모르지만 팔 수 있느냐가 중요해요.
네.
그냥 여기서 뒤돌아보지 않고 팔 수 있는 자세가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아,
우리 술을 마시다가도 그래요. 언제까지 마시는 게 좋을까요가 아니라 내가 한 병하고 딱 두 잔만 더 먹을 거야 라고 했을 때 한 병 마시고 두 잔만 딱 다 먹고 나머지 술병 한 병 더 시켰으니까 두 병째에 남은 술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죠?
네.
그 남은 술을 버리고 나올 수 있는 그 자세가 중요하다고요. 그게 절제고 내 제어예요.
아, 근데 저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팔아야 되겠다는 기준은 어디든 좋아요. 84,500원 좋습니다. 85,400원 좋습니다. 85,600원 좋습니다. 86,700원 좋습니다. 어디든 좋아요. 어디든 정하세요. 지금 당장 오늘 right now. 지금 현재 이 시간 1초도 넘기지 말고 빨리 정하세요. 정하고 당장 어떻게 하라고요?
매도를, 분할 매도를 빨리 진행을 한번 해보세요. 그 자세를 갖추냐 못 갖추냐는 미래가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이해가 되세요?
아, 아, 네네. 근데 선생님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일단 그게 우선이에요. 이 종목이 올라가고 그런 거 안 중요해요.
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그게 우선이에요. 내가 지금 당장 이 전화를 끊자 말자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저는 3분의 1 정도 매도 의견 드릴 거예요. 할 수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해야만 해요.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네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호텔신라라는 종목을 봅시다예요.
아,
주식은 내가 완성되어 있지 않은데 종목을 볼 필요가 없어요. 전망이 어쩌고 필요 없어요. 내가 못하는데 뭘 종목을 봐요. 이해가 되세요?
아, 네네.
내가 운전을 못하는데 차가 못 탔는지 내가 차를 뭘 타는지가 뭐가 중요합니까? 운전을 못하는데. 그러니까 이 마인드가 먼저예요.
아,
상담을 할 때 이 호텔신라라는 기업이 어떻고요? 매출이 어떻고요? 이거 안 중요해요. 시청자님 지금 못 파는 사람이에요. 그럼 파는 사람 만들어주는 게 전문가의 전 역량이라고 봐요.
네.
네, 그래서 지금 팔아야만 합니다. 못 팔잖아요. 팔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지금 3분의 1 정도 매도 의견 드릴 거고요.
아,
나머지로 이제는 어떻게 가져가냐면 호텔신라 좋은 기업이라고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네.
호텔신라 괜찮습니다.
아, 네.
관광업 지금 사람들이 무시하고 있다. 호텔업 지금 무시하고 있다. 모텔 안 가고 사람들이 호텔 가고 있다. 지금 요즘에 허영심이라든가 SNS 문화 때문에 호텔로 많이 간다. 바캉스, 호캉스 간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얘들 여기 있을 종목 아닙니다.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어요. 저는 그거 아직까지 유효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10만 원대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10만 원대까지 갈 때까지 우리는 뭐 해야 된다고요? 10만 원 갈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가져가는 게 좋습니까? 계속 분할 매도를 하는 게 좋습니까?
분할 매도?
맞습니다. 지금 당장 3분의 1 정도 매도하시고 나머지로는 9만 원이 됐든 9만 1천 원이 됐든 9만 3천 원 됐든 또 정하세요.
아니, 네.
그리고 나머지로는 또 9만 5천 됐든 9만 6천 됐든 9만 8천 됐든 정하세요.
아,
정하신 대로 할 수 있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전략을 짜시고 이건 홀딩 의견 드려보고 지금은 매도할 수 있는 자세만 배워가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